인천이 출생아 수 증가율에서 전국 1위를 달성했습니다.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인천의 출생아 수는 전년 같은 기간보다 10.8% 늘어난 걸로 집계됐습니다. 서울과 경기를 포함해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. 원태규 기자입니다.
탁 트인 주방과 깨끗한 거실, 두 개의 아늑한 침실이 갖춰졌습니다. 신혼부부에게 제공되는 55제곱미터형 천원주택 내부입니다. 천원주택의 하루 임대료는 단돈 1,000원. 저렴한 월세 비용에 주변 인프라까지 갖춰져 신혼부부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민선 8기 인천시의 대표 정책은 저출생 대응 정책입니다. 인천에서 태어난 모든 아이에게 1억 원을 지원하는 아이플러스 1억 드림을 시작으로 천원주택과 임산부 대중교통비 환급, 청년들의 단체 만남 주선 등 생애주기별 맞춤형 정책으로 확장됐습니다. 이 같은 정책들은 눈에 보이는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사업 시행 전인 지난 2023년 12월 인천의 출생아 수 증가율은 마이너스 5.6%. 인천형 출생 정책 발표 이후 분위기는 반전됐습니다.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리다 올 1월 19.2%의 증가율을 보이더니 이후 8개월째 두 자릿수 출생아 수 증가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인천시의 저출생 사업은 국가 단위의 사업을 인천이 앞장서서 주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관건은 이 사업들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냐는 것. 인천시는 인천의 출생 정책이 국가 핵심 저출생 대응 정책으로 채택되도록 지속적으로 건의한다는 방침입니다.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.